그거 아세요? 우리 쌍둥이가 오늘 저 말레이시아 그리고 한국 갔다 온 다음에 드디어
미국으로 도착했는데요. 우리 이사했어요.
아파트로 이사를 왔거든요. 근데요, 너무 예쁜 거 있죠? 아직 가구를 놓기 전이라 다 엄청 깨끗하고 그런데 한번 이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어때요? 우리 집이에요. 소리가 엄청 잘 울리네요.
여기
이거 보세요. 멋있죠?
거실입니다.
여기 이게요, 이 약간 이런 와인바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장난 아닙니다. 수납 공간이
장난 진짜 아닙니다. 여기가 약간 식탁이 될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넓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의자만 좀 놓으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박스 같은 거 냉장고 그리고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 웰컴 초콜릿이고요. 여기 웰컴 와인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해놔요. 왜냐면요, 이게 햇빛이 잘 들어서 불이 따로 필요 없어요.
컨셉이 자연 친화적인 그런 컨셉이거든요. 근데 옆에도 바로 주립공원이 이렇게 품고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 보시면요,
베란다. 이렇게 베란다예요. 근데 베란다가 거실로도 이어지고요. 현재 일단은 거실로도 이어지고요. 여기 뒤에 보면요, 제 방이에요. 부의 방. 부의 방이 또 이어져 일단 베란다 찍고 들어갈 건데 이게 부의 방과 거실 연결돼 있어서 그러니까 쳐들어가기 좋죠?
한번 들어가보도록.
여기는 제 방이에요. 부의 방. 소리 울린다. 따란! 이게 제 방입니다.
베란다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베란다 비단입니다. 비단 잠금. 이 막 문을 열어놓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목이 방충망이 있어서 막 여름에 더울 때도 이렇게 열어놓을 수 있고, 제가 말했듯이 거실로 쳐들어가기 좋죠.
조심하시고.
네, 그리고 근데 여기 문이 두 개 있네요. 일단은 여기부터 열어봅시다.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이게 샤워실이고요. 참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이렇게 화장실 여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이게 두 개가 있어요. 특히 우리같이 쌍둥이가 아침에 막 엄청나게 날려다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게 하나밖에 없으면 엄청 불편한데 이렇게 두 개 하면 네, 말입니다. 이 문은 뭘까요? 바로 장롱 같은, 아니 약간 창고 같은 데인데요. 창고가 엄청 넓어요. 이게 한국이었으면 그냥 거의 방 한 칸.
라더방 들어가기 전에 제 방 들어가면 짚고 넘어갈 데 있는데요.
여기
신발장.
이게 방 3개, 아니 문 3개. 어느 게 라더 방일까요?
이게
여기는요 보일러랑 세탁기 방이에요. 네, 이렇게 있고요. 이게 보일러. 우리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바로
이건 뭐 별거 없어. 이건 그냥 작은 화장실이라서. 요 라더방. 일단은
제 방도 뭐가 또 있죠?
네, 어쨌든 여기 약간 제가 라더 방에서 약간 부러운 점입니다. 제 방이 조금 더 크긴 한데 여기 창문이 딱 있어서요. 여기다 이렇게 침대를 딱 놓으면요, 이렇게 자면서
이렇게 별을 보거나 하늘을 보면서 보고요.
별을 이거 누가 이렇게.
그냥 햇빛이라서 불 같은 거 따로 장만 안 해도 되고요. 카펫이에요.